Vi går i förskolan.
맞아. 커피 머신이 안 돼가지고 스타벅스 커피를 사고 릴리 유치원 데려다주고 집에 가려고요.
Inte gått förskolan.
아니, 엄마 커피 좀 사려고. 카페. 엄마 커피.
Vi ska åka till förskolan alldeles strax. Ska vi...
엄마 커피 사고 가자.
Jag, jag går åt med mamma.
응?
Min mamma.
아빠는 커피 사러 갔습니다.
Min klass.
유치원 가는데 아이스크림 먹으면 안 되죠?
Ja, men Lilly.
Jag inte kommer kolla. Jag äter mjölk.
Vill du äta mjölk?
음, 맛있어.
Nej, jag har den.
응. 자. 근데 그렇게 막 선글라스까지 꼭 끼고 해야 돼?
어.
잘 잡아. 여기 천천히 줘야 돼. 엄마 식탁보 빨았으니까 잘 안 보여. <laughs> 선글라스 끼니까. 그러니까 왜 멋을 내? 뭐하러. 저기 안에 엄마 도와줄까? 저기는? 오, 오, 조심. 음, 잘한다. 이거는 릴리가 줘도 될 것 같아.
Ja.
흘리지 말고.
Inte mamma.
알았어, 알았어. 어, 천천히, 천천히. 어, 됐다. 너무 많이 먹으면은 배탈 나, 애들이. 자, 이제 내일 또 주자.
응.
오늘 많이 주면 애들이 다 배 아파. 병원 가야 돼, 그냥. 아니, 아니야. 이제 안 줘도 돼. 다 했어요.
Nej, jag den.
우리 이제 방에 가서 책 좀 볼까?
어, 네, 빠짐.
어?
빠짐 봐라.
그게 뭐야?
빠짐 봐라, 봐.
뭐, 우리 했잖아. 베스트, 베스트 했는데 뭐.
Det, det, det var 빠짐.
우와, 따따따따따.
Det var det 빠짐.
알았어. 밖에 눈이 되게 많이 내렸는데 그래도 이건 잘 자라고 있어요, 지금.
I'm
봄이 온 줄 알았는데 이렇게 눈이 많이 내려가지고 지금 세상이 다시 하얘졌습니다.
Orange.
흘리지 말고 조심조심. 이거 왜 테이블 주세요. 릴리 한번 일어나 볼래?
Nej.
아니, 카메라에 네 옷 한번 보여주려고. 자, 스톱!
Ja, detta.
응?
Pi. Piran, pipan, pi, bong, pi, bong, piran.
저희 커플룩이에요. 그게 뭐야, 뭐. 뭐야? 태권도 한 거야? 태권도? 이거?
Det är
저 이거 릴리랑 커플룩인데 이런 느낌이고 이런 소재. 오늘은 릴리랑 간식을 먹으면서 <laughs> 릴리 옷들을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요. 어, 저희가 릴리 이제 베이비샵에서 협찬을 계속 받잖아요. 그래서 저나 이제 남편이 항상 골랐었는데 요번에는 어, 베이비샵 담당자님이 직접 골라가지고 보내주셨어요. 이제 릴리한테 잘 어울리는 거, 그동안 뭐 입었던 브랜드들 중에서도 릴리한테 잘 어울리는 그런 옷들을 골라가지고 보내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그리고 또 이제 저희가 한 열흘 정도 있으면 이제 비엔남을 가잖아요. 그래서 간다고 말씀을 드려가지고 어, 수영복도 되게 많이 보...
En på det vidare.
야, 씨, 어, 씨. 야, 뭐야 이게. 야, 하지마. 진짜 뭐야. 아무튼 그래서 수영복도 되게 많이 챙겨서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옷을 보여드릴 거고, 어, 베이비샵 담당자님은 스톡홀름에 이제 거주를 하시는데, 그래서 스톡홀름 브이로그를 유튜브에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스톡홀름 라이프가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방문해보세요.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어, 옷을 소개할게요. 저희가 입고 있는 이 옷은 Kuling이랑 디자이너 마야의
Gullig, gullig, gullig.
아, 어, 제발 제발 콜라보레이션한 제품이어가지고 이런 옷이고, 그리고 릴리가 신은 요 신발, 요 부츠, 레인 부츠도 그 콜라보레이션 제품이에요. <laughs> 그리고 눈이 녹으면은 이 rain clothes가 필요하거든요.
En gullig.
그래서 이 딸기 패턴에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En gullig.
아니야. 딸기 이 레인 재킷, 재킷이랑 요거, 이거 없으면은 봄, 가을철 완전 힘들거든요. 세탁하느라. 그래서 요거 제품 이거랑 그다음에 요 세트.
Ett Mamma, ett
엄마도 딸기 하나 가져다 줘, 그럼 릴리가.
Ja.
요거 레인 부츠인데 딸기. 그래서 요렇게 한 세트 Kuling 제품이에요.
Där.
고마워. 음, 맛있다. 음, 음, 조심해. 뾰족하니까. 수영복. 이 LIEWOOD 수영복인데 뒤에는 요렇게 되어 있고, 저 이제 베트남 가서 바닷가도 놀러가고 하면은 이 모래사장에서 놀 이 모래놀이 하는.
Där, titta där. Där var det går.
아, 잠깐만 기다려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이 모래놀이 할 것들. 릴리가 어제부터 가지고 놀아가지고 좀 먼지가 묻어있는데 이거는 가져가서 모래사장에서 놀려고요.
가자.
흘렸어. 응?
응?
이거는 보보쇼즈 롬퍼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베트남에서 입으면 완전 딱이겠죠.
응?
일로와 일로와. 이것도 보보쇼즈 제품이에요. 보보쇼즈 모자. 한번 써볼게, 써볼래?
나?
엄마가 써볼게.
나? 야?
아, 너 쓰지 말자 지금. 왜냐면 머리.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이런 모습. 그리고 보보쇼즈 수영복. 이런 수영복. 어, 이번에 새로운 브랜드 제품을 보내주셨더라고요. 이게 BONMOT, 본못이라는 브랜드인데 어제 이거 입어봤거든요. 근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런 느낌?
야, mamma. Här.
응, 고마워. 이거랑 요 탑. 이 타올 같은 재질로 되어 있고 여기 함께 입으면 예쁠 반바지도 같이 보내주셨어요.
Jättesvårt.
이 반바지는 어, 이 소재가 뭐라고 해야 될까? 약간 이런 느낌 아시죠?
Mamma, här.
응. 고마워. 응? 왜? 응. 이거는 Oii 제품. 이렇게 긴 색, 아, 긴팔 티셔츠 같은 디자인인데 반팔 티셔츠.
Ett min då.
그리고 고마워.
Det är min.
아, 그래? 응. 그리고 이거는 좀 두툼한 탑. 이거는 베트남 안 가져가고 유치원 갈 때 입어야 되겠어요. 그리고 이것도 좀 두툼한 건데 이렇게 세트로 해가지고 어, 이거 입으면 예쁠 것 같아. 이렇게 세트로 된 이거는 이렇게 탑이고 요거는 같이 입을 이 치마.
Ä.
하나만 줘, 엄마. 응, 옷에다 닦아, 옷을. 그리고 이거는 반팔티. 음, 이거는 함께 입을 반바지. 어, 이거는 좀 신기한 재질인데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데 남편이 때타올 같다고.
Ah, da.
음. 음, 이런 재질이 팔은 이렇게 되어 있고 이 탑이랑 만져봐. 신기하지? 이거에 함께 입을 긴 나팔바지 그리고 반바지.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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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ma.
이것도 놔줘 그럼.
아.
응? 응? 이거 완전 호치민에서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패턴이죠. 이렇게 된 원피스인데 이렇게.
아. 응.
응? 고마워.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랑 똑같은 패턴의 반바지랑 그다음에 이 탑. 저희가 이제 베트남에 원래, 아 맞다. 그리고 베트남에 제가 원래 이 주만 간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비자를 받아가지고 릴리랑 저는 한 달을 지낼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담당자님이 그걸 아셔가지고 여름 옷을 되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베트남 갈 때 싹 가지고 가려고요. 이것도 어제 입어봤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거 정말. 인스타에 제가 올렸는데 이거 이렇게 이렇게 탑이 이러-, 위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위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이런 긴 원피스.
야. 빠빠리.
이것도 이 romper 반바지로 해가지고 돼 있어요. 반바지로 되어 있어요.
아. 응.
응? 고마워. 이건 Oii 양말이고 이것도 양말인데 신발은 LIEWOOD 거고 이렇게 저 지금 요런 신발을 하나 사려고 하거든요.
응. 이빠야.
아니 잠깐만 엄마 기다려봐. 말할게. 저 지금 이런 신발을 제가 하나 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보고 있는데 양말이랑 같이 신을 여름 샌들. 릴리도 이렇게 신으면 예쁠 것 같아요. 이런 거에 반바지나 치마 아니면 이 초록색.
응, 응. 응,
이거 예쁘지? 이렇게 하니까.
응. 야, 마마.
이것도 여름 신발. 이거 작년에 릴리가 브라운으로 신었었는데 되게 잘 신었거든요. 근데 이 색깔을 보내주셔가지고 베트남 갈 때 가져가려고요. 그리고 이제 루이스미샤. 이거는 요렇게 이거 래시가드라고 하죠? 래시가드. 이거는 이렇게 긴 래시가드예요. 아무래도 이제 베트남에 가면은 리조트도 두 번을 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미영이네 집 아래 수영장도 가고 할 거니까 음, 수영복을 거의 한 이, 삼 일에 한 번씩은 입게 될 것 같아요. 특히나 리조트 가면 계속 수영복을 입고 지내는데 타잖아요. 너무 많이 타면 안 되니까 요런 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루이스미샤 수영복인데 이렇게 긴팔에다가 반바지.
요즘 릴리가 왜? 어디 아파? 일로 와봐.
아빠.
됐지?
알려불가.
알았어. 됐어?
Ja.
응. 어, 요즘 릴리가 이제 화장실을 지금 어, 저희는 계획하지 않았는데 자기 스스로 화장실을 가고 있거든요. 음, 고마워. 어, 또 이렇게 분리된 게 있으면 화장실 갈 때 편하겠죠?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가서. 미영이가 굳이 <laughs> 베트남에 와서 화장실을 가야 되냐 했는데 일단 뭐 본인이 원하면 가는 거니까. 그리고 요 수영복. 이거 너무 예쁘죠? 저도 이 브랜드에서 제 거 수영복을 요 같은 패턴으로 사려고 좀 봤는데, 음, 봤는데 아직 주문을 못하고 있어요. 릴리 거 요 수영복에 이거 터번, 함께 입을 터번. 이거는 남편이 너무 예쁜 것 같다고 해가지고 어제 입혀봤거든요. 남편 핸드폰에서 사진을 꺼내가지고 한번 띄워주세요. 뭐 하세요? 어? 테이블에 앉지 마세요. 그리고 요 패턴 터번. 네, 한번 써. 아, 안 되겠다. 지금 머리 때문에 맞지?
Där är på, på banken.
그리고 응?
Där.
어디?
Där.
아, 그랬어?
Mm.
왜 그래?
Du där.
너, 어, 그러니까 테이블에 앉으면 다리가 아프지. 그리고 요거는 음, 이 바, 이렇게 긴 바지인데 팔은 반팔로 되어 있는 등에 요런 디테일이 있고요.
Nu. Där är du.
그 다음에 이 포켓이 있는데 포켓에도 이런 디테일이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릴리의 드레스! 완전 여름 여름 여름한 이런 드레스.
Det går inte, mamma.
팔은 요런 디테일이 있고,
Det sitter fast. Nu.
자, 여기까지 릴리의 <laughs> 옷 소개는 끝났고 릴리 우유를 주고 다시 왔어요. 어? 아니 아니 우유가 뜨거운 게 아닌데 왜 후 불어? 응? 일로 와봐, 잠깐만. 베이비샵 담당자님께서 릴리 옷을 되게 많이 보내주셨는데 릴리를 이제 오랫동안 봤죠. 스톡홀름에 저번에 여름에 여행 갔을 때도 만났었는데 봐가지고 릴리한테 되게 잘 어울리는 옷들을 잘 골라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어, 이제 이 옷들은 아마 요번 주 주말부터 베트남 갈 짐을 싸가지고 어, 베트남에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웨덴에서 영상을 얼만큼 더 찍을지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되게 많은 분들이 지금 베트남 영상을 기다리셔가지고 스웨덴 영상은 이제 좀 몇 번만 더 찍고 <laughs> 어, 베트남 가면 베트남 영상으로 바로 업로드를 하고 싶어가지고 언제까지 영상을 찍을지 모르겠어요. 또 이제 베트남 가기 전에 바로 또 남편이 스페인으로 또 출장을 일주일 동안 가거든요. 그래서 요번 주만 이제 아마 찍지 않을까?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바쁘게 짐도 싸고 막 준비도 하고 또 릴리가 유치원 계속 가면은 감기 옮아 오면은 곤란하잖아요. 저희가 또 뭐 검사도 하고 막 열나고 그러면 비행기 타기도 그렇고 해가지고 아마 집에서 릴리랑 좀 며칠 놀기도 하고 그리고 네 아무튼 그래가지고 빨리 베트남 가고 싶어요. 원래는 이틀을 더 먼저 가는 거였는데 비행기가 또 캔슬이 돼가지고 결국은 이틀을 또 늦게 가게 되어가지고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갈 날이 진짜 다가오고 막 여기 사는 이제 가족들도 언제 가냐고 막 가기 전에 보자 막 이러는데 요번 주 주말까지는 사람들을 만나긴 할 건데
Jag är två.
진짜? 두 개나 먹었어?
Mm.
엄마는?
Lugta.
어, 아마 다 이제 베트남 가는 그 주에는 아예 사람들을 안 만나려고요. <laughs> 왜냐면 감기 걸리거나 아니면 혹시 코로나 또 걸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비행기 못 타니까. 그래서 아무튼 저희는 그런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Den into lili och bäven. Livi var, livi var, det handlar och äta, vi äta och vi äta, äta. Navia, Navia, ia, nora, na, Navia, Navia.
이리 날아오너라. 오늘은 순두부찌개를 끓여보려고요. 이거 처음 사봤는데 이걸로 끓일 건데 오징어랑 새우 넣어서 끓일 거고 이건 남편이랑 제가 먹을 거고 릴리는 매운맛 없이 끓여주려고요.
아니, 아니, 아니.
뭐 물 같은 게 묻었나 봐. 괜찮아. 그냥 해도 돼.
Jag jag inte. Nej.
우선 음, 릴리 거는 오징어는 좀만 넣고 새우를 많이 넣자.
Nej, nej, nej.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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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양파도 좀 넣고 그다음에 버섯은 응? 리비, 릴리 두덩이? 어, 좀 어떤 맛인지 한번 먹어봐야지, 엄마가. 응? 한번 먹어볼래, 너 두부?
음.
두부야, 두부.
음.
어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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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엄마가 이거 끓여가지고 줄게. 좀 기다려. 한 번 더 먹을 거야? 이제 매우니까 좀 있으면 기다려야 돼. 자, 이제 엄마 여기다 넣어야죠.
나, 예, 나, 찾아다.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근데 왜 너 손에 낙서하지 마라? 응? 릴리야?
아,
하지 마, 그렇게.
음, 드, 드, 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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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우리 말이 우리, 우리, 인데, 우리, 미, 저리, 여기. 어, 네, 네, 네.